안녕, 난 도라에몽 동생 도라미야. 날 그리고 싶었다고? 어? 좋아, 좋아. 어서 한번 그려봐.
안녕하세요. 호롱도롱티비의 호롱이입니다. 아, 오늘도 어쩌다 보니까 또 저 혼자 그리게 됐네요. 오늘은 도라미를 그려볼 거예요. 도라에몽의 여동생 도라미입니다. 자, 먼저 얼굴부터 쭉 동그랗게 그려봅시다. 항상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는 게 어려울 거예요. 그 다음에 뒤에 리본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살짝 둥글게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목줄 있죠, 목줄. 이렇게 여기 일직선으로 그려줬는데 여기 제가 좀 잘못 그려가지고요. 틀렸네요. 이렇게 중간은 띄우고 그려주세요. 중간에는 방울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방울 윗부분 또 중간에 이런 가운데 일직선 모양에 들어가고 또 밑에 방울 부분 그려주고요. 방울 또 가운데 동그라미 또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거 이어져요. 여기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게 됐죠? 이 얼굴 안쪽 얼굴 라인을 그려줍니다. 이제는 여기는 좁고 여기는 조금 넓게 그려줄 거예요. 이게 한 번에 이렇게 그리기 어려우신 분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도 됩니다. 오늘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부터 이렇게 해서 밑으로 갈수록 좁게 들어오고요. 또 여기서부터 가운데부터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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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조금 더 쉽게 그릴 수 있을걸요? 다음은 코를 그려줄까요? 코는 거의 얼굴의 중앙에 거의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코를 가운데 그려주고요. 코 위에 주름 하나 그려주세요. 다음에는 여기 양옆으로 눈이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게 길쭉한 타원형의 동그라미를 하나, 또 이쪽에다가 둘 있나요? 아, 좀 짝짝이로 그려졌네요. 또 속눈썹을 하나, 둘, 셋 그려주고 여기도 하나, 둘, 셋 그려주고요. 이 눈동자를 그릴 건데요. 눈동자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세모로 살짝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또 길쭉한 동그라미 마저 그려주고요. 가운데 길쭉한 동그라미 하나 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기다란 타원형 중간에 세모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길쭉하게 들어가요. 가운데 길쭉한 동그라미 하나 더 그려줍니다. 나머지 부분은 색칠을 해주세요. 색칠!
혼자 그리니까는 조금 쓸쓸한 느낌이 있네요. 도롱이랑 할 땐 더 재밌는데. 그쵸? 그래도 열심히 수다를 떨면서 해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입을 그릴 건데요. 입을 이렇게 아주 살짝 일직선이라기보다 아주 살짝 둥글게, 그리고 밑에 둥글게 이렇게 들어가요. 혀를 또 그려줍니다. 아, 도라미 이렇게 잘 그리지 못했네요. 좀 실패작이다. <laughs> 여기 목줄 있는 부분 있죠? 여기, 여기 살짝 띄어서 살짝, 아주 살짝 둥글게 이렇게 내려옵니다. 아주 살짝 둥글게 이렇게 내려오고요. 아, 지금 자세가 내가 조금 자세가 삐뚤어서 그런지 몸이 삐뚤어졌네요. 아, 이게 마음이 삐뚤면 그림도 삐뚤어지고, 아, 그렇습니다. 마음을 또 수련을 해야겠어요. 발을 그려줍니다. 발을 이렇게 둥글게 여기까지 또 둥글게 해서 이렇게 발이랑 다리랑 갈라지는 부분 있죠? 여기도 살짝, 아주 살짝 둥글게. 이게 살짝 둥근 선인데 어린 친구들은 이런 걸 그냥 무조건 일직선을 쭉쭉 그리더라고요. 그런 거를 조금 둥글게 해주시면 더 디테일이 살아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네, 손은 동그라미입니다. 완전히 동그란 정원이에요. 정원을 그리는 게 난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쫙 이렇게 올라가고 이쪽 선도 정원을 여기다 그려줍니다. 같은 비슷한 크기로 그려주고, 자, 이렇게 팔을 그려주면 일단은 몸통 거의 다 완성됐죠? 이제 배랑 주머니만 그려주면 돼요. 저 만능 주머니. 어? 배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주머니를 그려줄 거예요. 주머니 반, 반원이죠? 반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여기 주머니에 빨간색으로 체크무늬 있는데 그거를 미리 사인펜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사인펜으로. 아, 사인펜이 좀 굵어요. 좀 더 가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좀 굵습니다. 이렇게 두 줄씩 먼저 그려주고 직각으로 또 두 줄씩 같은 간격으로 올라가면 돼요. 어, 예쁘게 됐다. 자, 이제 색칠해볼까요?